예, 오늘 간사로 보임된 국민의힘 박형수 의원입니다. 오랜만에 법사위에 복귀를 했습니다. 아마도 일시적인 복귀이기는 하겠지만 법사위로 복귀한 반가움보다는 걱정이 많이 앞섭니다. 오늘 상정되는 이 법안들을 굉장히 우리 사회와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또 민주주의에 있어서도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법률들인데 민주당이 이렇게 강행 처리하려는 듯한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간사로서 대단히 우려스럽습니다. 숙려기간이 아직 경과되지 않은 법률들도 여기 지금 들어와 있고 또 회의 시각도 당초에는 14시에서 오늘 10시 반으로 당겨졌습니다. 이것이 물론 위원장님의 충분한 토의를 위한 그런 배려라고 생각은 합니다만은 혹시 그렇지 않고 오전에 빨리 하고 끝내버리려는 그럴 생각이셨다면은 지금이라도 충분히 토의를 할 수 있도록 오후에도 회의를 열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어쨌든 제가 간사로 보임하는 동안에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 국가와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또 제대로 된 법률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